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팔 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화를 삭여라 라는 저의 말씀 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참고 인내하기가 어려운 것이 무엇인 것 같습니까? 바로 혈기입니다. 화내고 분노하는 것이죠. 이 세상 사람 중에 가장 온유하다고 했던, 그건 하나님께서조차 그렇게 인정하셨던 모세도 혈기를 부리는 바람에 그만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자기가 사십여 년간이나 인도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그 모습을 멀리 산에서 바라보면서 모리아 산에서 쓸쓸히 죽어가야 했던 그 기록을 보면 참 탄식을 금할 길이 없지요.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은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말씀하고 있어요. 사건의 개요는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마실 물이 없어가지고 모세를 원망하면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죽이려는 것이지 이게 무슨 인도함이냐고 불평불만을 계속 치받쳤던 거예요. 아니, 만나를 주셔가지고 굶지 않게 해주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감싸주셔서 춥지 않게 해주시고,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해서 그늘이 되어주시고, 대적이 있을 때는 지켜주시고, 노예 생활로부터 구원해 주셔서 광야에 나와서 가나안 향해서 가는 중이었건만 불평불만과 원망에 가득 찬 그 모습을 보면서 모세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분노에 침이 치밀어가지고 말이죠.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면 오히려 자기를 죽여달라고 그러면서 그 백성은 살려달라고 애원했던 그런 모세였지만 정말 그 백성들이 하는 정말 비인간적이고 말이죠. 비신앙적인 그 모습을 보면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아마 저 같아서도 그랬을 것 같아요. 민수기 이십 장 십 절로 십 절에 보니까 모세와 아론이 총회를 그 반석 앞에 모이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이 패역한 너희여 들어라. 우리가 너희를 위해서 이 반석에서 물을 내리야? 그리고 그 손을 들어서 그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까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총회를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 인도하지 들이지 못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아, 반석을 두 번 홧김에 내리쳤다고 그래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는 그 말씀을 하나님께로 들을 때에 그 심령이 어땠을까요? 아휴, 내 화를 낸 것 때문에 말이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그런 적 없습니까? 화를 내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낳게 된다고 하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화를 낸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가렸기 때문에 그토록 염원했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 천추의 한을 남기게 됐던 거예요. 아니, 화를 내고 혈기 부리는 것이 살인한 것 그 이상의 무거운 죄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이에 보니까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고 했던 걸 너희가 들었겠지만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고 형제에 대해 라가라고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살인하는 자에 당연히 심판을 받을 정도의 죄이겠지만 형제에게 좀 화를 내고 노했다고 그래가지고 또 라가라고 이 정신 빠진 놈 정도 되는 그런 정도 어? 말을 했다고 그래가지고 미련한 놈이라고 그니까 정도로 얘기했다고 그래가지고 그걸 지옥불에 들어갈 정도의 죄로 여기셨던 우리 주님의 말씀의 의미는 뭐였을까요? 화를 내는 것이 왜 그렇게 중한 심판과 맞먹는 그런 징벌을 받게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화로 인해 가지고 그 다음 단계로 확대 재생산돼 가지고 어디까지 화가 뻗칠지 그 화의 열매가 어떻게 파생될지 알지 못한 그 죄의 위험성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전에 그 여름날 밤에 몇 년 전이죠 아마 한강 둔치에서 살인사건이 있었잖아요. 두 명의 친구들이 있다가 아파트에 살던 친구들이 전화해가지고 접지 나오게나 한강 둔치에 나가서 술이나 한잔 하세. 그러고 술 준비하고 안주거리 준비해가지고 나가서 이웃 사람하고 해서 술을 마시게 됐어요.
아 근데 술을 마시니까 그 술을 마시다 보니까 그 동네 한 사람이 지나가다 봐가지고 인사를 하다 보니까 아, 술이나 한잔 하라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가 술 한잔 같이 하게 된. 나중에 술이 취하니까 나중에 온 사람이 나이가 두세 살 아래인데 아, 이 사람이 술이 취하니까 그저 위아래 없이 반말하고 그러니까 아, 같이 친구 둘이 있던 친구 하나가 화가 나니까 그 무슨 나이도 적으신 분이 말 함부로 하시오 뭐 이러다 보니까 술이 취해가지고 계속 아이 뭐 맘 먹는 거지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화가 나니까 나중에 멱살 잡고 옆에 과일 깎던 칼로 그 옆구리를 찔러서 그 찌르는 게 그만 크게 상처입혀가지고 죽었어요. 살인을 한 거죠. 화를 내는 것이 어디까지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위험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를 내는 것은 위험성을 내재하고 있기 때문에 최고로 살인으로까지 번질 수, 쉽게 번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걸 아주 엄한 죄로 여기셨던 거예요. 욥기 이 장, 욥기 오 장 이 절에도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말씀하고 있고, 전도서 칠 장 오 절엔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노하는 것과 화를 내는 것 모두가 다 동일선상에 있으면서 그 죄가 절대로 가볍지 않다. 근데 우리는 아 뭐 그냥 대충 뭐 그냥 화내고 살. 아 저도 그러는 것 같아요. 이거 참 깊이 회개하고 자숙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화를 다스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인격의 첩경이 됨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화를 참고 이겨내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이해해야 돼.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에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미국의 위대한 대통령이었던 링컨은 정적들이 많았어요. 바른 소리하고 정직하고 성실하고 그런 사람이 오히려 다른 사람의 거울처럼 보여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찔리니까 적이 많았어요. 한 번은 젊은 시절에 하원의원으로 출마할 때의 일인데 정견 발표를 합동으로 해서 하는데 그 라이벌 후보가 신 링컨이 신앙심이 별로 없는 사람이라고 사람들 대중 앞에서 비난하고 청중들을 향해서 여러분 천국에 가고 싶은 분들은 모두 손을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미국이 오직 기독교 신앙으로 어? 사회 전반에 퍼져있던 그런 시대니까 모두가 소리치면서 손을 높이 들으니까 링컨만 손을 들지 않고 유심히 쳐다보고 있었어. 그러자 그 상대편 그 후보가 링컨에게 말하기를, 미스터 링컨, 당신은 손을 안 든 거 보니까 지옥으로 가고 싶다는 말이요? 그렇게 의기양양해 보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렇지만 링컨은 조용히 웃으면서 말을 하기를, 천만에요. 나는 지금 당장 천국도 지옥도 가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국회의사당으로 가고 싶소. 이 말했어요. 사람들이 일순간에 가만히 있다가 그게 무슨 말인지를 알고 화를 내고 받아칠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우스갯말로 해서 그 상황을 넘기는 걸 보고 사람들이 다 좋게 여기고, 아, 그를 뽑아가지고 몇 번 낙마했던 사람이 드디어 하원을 해가지고 국회에 진출하게 됐다는 거예요. 잠언 십오 장 십팔 절에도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말씀하고 있고, 잠언 이십구 장 이십 절엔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그리 말씀하고 있어요. 화를 내고 노를 발하는 것이 무서운 죄를 발전할 가능성이 농후하기 때문에 하나님 백성들이 정말로 겸비해야 할 품성이 바로 참고 인내하는 겁니다. 오죽하면 지옥불에 들어갈 만한 죄라고 말씀하셨겠어요. 화가 나고 분노가 치밀 때마다 악한 마귀 역사한다고 생각하고 주님께 도움을 청하면서 주님 도와주세요. 내가 이 상황을 이 견디고 인내하도록 도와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노를 참는 그런 이들 되시길 바랍니다. 가정의 화목을 깨뜨리는 것도 화와 노로 인함이고, 친구나 형제나 부부나 모든 사회적 그 인간관계를 파괴하는 원인이 되는 것도 화내는 것과 분노하는 것임을 인식하고 주를 의지해서 인내와 회피로 죄에 이르지 않기를 힘써야 할 겁니다. 잘 노하거나 혈기 부리는 성질 가진 사람들 정말로 기도 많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 영광을 수시로 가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지만 나는 날마다 죽노라 말씀합니다. 화나는 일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사도 바울에게. 그 화와 노를 삭이기 위한 노력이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을 죽이는 그런 노력을 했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화가 나는 일이 있어도 노하지 말고 기도함으로 웃음을 잃지 않는 그런 우리가 다 되셔서 화목하고 화평을 누리는 그런 그리스도로서의 모습을 갖춘 우리 모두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이 나라의 백성으로 저 불의하고 도적대 같고 살인자, 거짓말쟁이들, 이 나라를 넘어뜨려가는 저 악한 무리들, 저도 너무 화가 나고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그렇지만 주님, 우리가 오직 기도로, 무저항으로, 기도함으로 주를 의지함으로 이 사태와 상황을 이기고 딛고 다시 한번 일어서는, 이 나라가 망한 상황에서 다시 일으켜 세우는 그런 우리 모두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